올해로 구 회째를 맞는 대가야 체험축제가 오늘 고령에서 개막했습니다. 예년보다 더 풍성한 볼거리와 즐길거리, 먹을거리로 관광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박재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가야를 위해 목숨 바쳐 싸우면, 신라의 침략 목숨으로 지켜내면.
대가야를 지켜내기 위한 최후의 전투가 시작됐습니다. 아이들은 역사를 재현한 연극을 보며 호기심 가득한 눈망울을 잠시도 떼지 못합니다. 대가야의 철벽 같은 산성을 손수 쌓아보고 대표적인 유물인 토기를 직접 만들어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이름 만드는 것도 재밌고 그 흙, 흙이 미끌미끌한 걸 느껴봤어요.
마당극 풍동전을 비롯해 가야고 음악제, 악성우룩 추모제 등의 부대 행사들도 방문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어, 애들 교육 때문에 왔는데 한 이, 삼 년 전보다 체험관도 많이 늘고 학습할 수 있는 게 더 많아져서 체험도 많이 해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올해는 행사 규모를 확대해 대가야 유물체험과 생활체험, 토기체험 등 서른 개가 넘는 다양한 볼거리가 마련됐습니다.
축제 기간 중에 가족, 연인, 친구들과 함께 볼거리도 많고 체험거리도 많고 먹거리가 많이 준비되어 있는 고령에 방문하셔가지고 좋은 추억 많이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올해 구 회째를 맞는 대가야 체험축제는 이곳 대가야 박물관 일대에서 오늘부터 사 일간 펼쳐집니다. 엠비씨 뉴스 박재영입니다.